역대상 십삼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 십사 절까지입니다. 어, 이미 말씀드린 대로 십삼 장서부터 십육 장은 법궤를 운반하는 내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오늘 본문은 그 법궤를 메어오는 것의 어떤 그 첫 번째 사건이라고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고요. 어, 굳이 제목을 붙인다면 법궤 운반 시도와 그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법궤, 다른 말로는 언약궤라고도 부르고요. 이것은 어, 이제 그 모세가 성막을 지은 이후에 어, 성막과 지, 성소와 지성소, 이 회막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죠. 어, 휘장으로. 어, 그 휘장 안쪽에 지성소에 안치되어 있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런 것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법궤를 사무엘상 육 장에 사무엘상 사 장 오 장 사이에 이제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뺏겼어요. 뺏기고 그 법궤를 갖다가 안치해 놓은 다곤 신당에서 난리가 나고 이스라엘에 막, 아, 저 블레셋의 전염병이 퍼지고 해서 이거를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이스라엘로 반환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어, 사무엘상 육 장 이십일 절서부터 칠 장 사이에 이 법궤가 블레셋에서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십 년 동안 어, 기럇 여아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은 거기서부터 이제 다윗이 등장을 해서 이제 왕이 되고 첫 번째 사업으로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려고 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이 다윗의 나라, 다른 말로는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자 또는 선포하고자 법궤를 옮겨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궤를 옮기는, 옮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나라는 다윗의 나라가 아니다. 하나님이 왕이다. 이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뭐 우리처럼 종교적인 어떤 상징물로서 그런 미신적인 의미 뭐 이런 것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이런 마음을 품은 거예요. 그리고 일 절로 사 절 말씀을 보면 이 일을 지금 다윗이 하는데, 다윗이 생각하기에는 이거는 굉장히 옳은 일이고 선한 일이고 신앙적인 것이고 반드시 해야 할 일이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독단적으로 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어, 그, 그 대신에 백성의 지도자들을 모이라 그러죠. 천부장, 백부장 모든 지휘관을 불러서 그들과 의논하고, 이렇게 일 절이 말을 합니다. 독단적으로는 하지 않았다. 아무리 선한 일이라 할지라도 의논했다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는 다시 온 회중을 또 모아요. 이 절에 지도자들과 의논하고 회중을 모으고, 그게 이 절이죠. 그리고는 그들을 설득을 합니다. 만일이라는 표현을 써서 너희가 좋게 여기고 우리 하나님의 어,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그러니까 두 가지죠. 이게 하나님께로 난 소원이고 내가 가진 이 소원이 너희도 좋게 여긴다면, 이 둘이 맞아 떨어진다면, 그런 이야기예요. 어, 그래, 그렇다면은 뭐를 할 것인가? 삼 절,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다윗이 이런 걸 보면 다윗은 성군의 자질을 가진 거죠. 이거 옳은 일인가 너희 따라와 하고 막 밀어붙이지 않고 의논하고 또 저들을 설득하고 하나님과 너희 이 이야기하고, 다윗은 어, 자기 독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그리고 백성들의 뜻을 물었다 하는 거예요. 그 결과 어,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겼다. 그게 삼 절 사 절 말씀이죠. 그래서 이제 삼 절 하반절에 다윗이 이래요. 사울 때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사울 시대에는 하나님의 뜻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다. 묻지 않았다. 이 말은 하나님의 뜻이고 나발이고 이랬다 그 말이죠. 뭐 그런 건 난 상관없어 하고 막 내 뜻대로 통치하던 시대가 사울의 시대다. 이거는 사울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문제였다는 거죠. 이것은 사울 시대가 사사 시대가 이어져 오고 연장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국가는 건설을 했지만 분위기는 사사 시대하고 유사했던 거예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을 않는 거죠. 그러니까 묻지 않는 거죠. 하나님은 그냥 종교적인 상징일 뿐이에요. 내가 마음 편하고자 가끔 가서 기도나 하는 그런 대상이지 내 삶에 아무 영향이 없는 거예요. 왕이 없음으로라는 그 사사시대의 분위기가 사울 때까지 이어져 내려왔다. 하나님의 뜻에 관심 없는 이 시대가 몇 년이냐 할 때 학자들마다 의견이 좀 다르기는 해요. 근데 전통적인 보수적인 그런 학자들의 의견은 이 사사시대가 약 삼백 년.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삼백 년이면 어마어마한 시, 시간입니다. 우리가 조선을 오백 년이라고 그러잖아요. 삼백 년이면은 조선 전체의 반도 더 되는 세월이잖아요.
그 오랜 세월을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다가 사울이 드디어 왕이 됐는데, 이 사울 시대에도 역시 아직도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는, 사울 통치가 사십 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사시대 삼백 년 플러스 사십 년 더 연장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허수아비 신으로 만들어 놓고 그저 인간이 지배를 하는, 세상 정신이 지배를 하는 그런 나라였다. 근데 드디어 이제 다윗이 아니야, 우리나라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고 하나님의 통치하는 그런 나라. 나는 왕이지만 하나님의 대리자일 뿐이야. 관리자야 나는. 근데 이런 선포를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대단한 거죠. 역사를 바꾸는 거잖아요. 그러자 사 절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겼다. 이 일을 좋게 여겼다라고 하는 것은 성도, 저, 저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런 마음에 동조를 했다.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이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이에 이제 법궤를 옮기게 되는데, 그 법궤를 옮기게 되는 내용이 이제 육 절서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이에요. 여기를 보면 이 법궤를 기럇여아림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라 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두 그룹이라는 것은 어 이제 그 법궤 위에 안치해 놓은 천사의 형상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룹 사이에 계신다. 그러면 그룹 천, 이게 그룹이 천사인데 우리나라 말로 그룹이라고 했는데 이게 어, 히브리어로는 케루빔이에요. 케루빔을 어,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할 때 그냥 그룹이라 이렇게 한 겁니다. 근데 신천지 이만희의 일화가 있어요. 신천지 이만희가 자기는 어, 보혜사 성령을 대신하는 사람이라 하면서 자기를 이렇게 스스로 이야기를 해요. 자기는 성경을 달통한 사람이다. 그래서 신천지에 빠진 사람은요, 이만희가 성경을 달통한 사람이라고 믿어요. 이만희가 보혜사고요. 그런데 얼마나 웃기느냐면 이 그룹을 영어의 그룹, 지 알 오 유 피 그룹이라고 이해를 하고 자기 밑에 그룹을 두었어요. 봐라, 내가 하나님이다는, 말로는 하나님이다고 않고 자기 밑에 그룹을 두었으니까 그룹 사이에 자기가 있다. 누가 봐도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걸 영어로 그룹이라고 이해를 한 거예요. 얼마나 무식해요. 성경에 달통했다는데. 그게 히브리어는 케루빔인데 비서천사라는 거예요, 이 그룹이라는 것이. 그래서 비서들이 나타난 곳에 회장님이 있듯이 그룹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있다. 그래서 법궤가 중요한 거예요. 법궤 자체보담도 그 법궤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중요한 거죠.
자, 어쨌든 이 법궤를 메어 오는데 칠 절을 보면 궤를 새 수레에 싣고 나오는데 이래요. 제가 전도사 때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어, 이 듣는데 그게 역대상이었는지 사무엘 하였는지 그건 기억이 안 나요. 이 새 수레가 주제야. 설교 전체의 주제. 한 사십 분을 새수레 이야기를 하는데 말하자면 우리도 새 수레를 준비해서 온갖 정성을 하나님 앞에 다 바쳐야 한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십팔 절 어, 힘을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정성이죠. 새 수레와 힘을 다하여 정성이에요. 아직은 여러분 마음속으로 아멘 하지 마셔야 해요. 어, 그래서 힘을 다하여 뛰며 찬양을 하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결론이 하나님께서 그날 법궤 운반하는 사람들을 죽이셨어요. 그러니까 새수레가 됐던 헌수레가 됐던 힘을 다하던 힘을 안 했던 그거 중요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정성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한국교회는 어제도 그런 이야기가 나왔었나요? 어제 어디서 나왔죠? 아, 성경 공부에 그게 나왔구나. 무속에 빠져가지고 정성만 강조해요. 무, 무당들은 새벽에 정성, 치성을 드리는 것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것의 영향으로 한국교회도 이 정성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정성이 필요 없다가 아니에요. 정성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는 거죠. 이렇게 정성을 다 들였는데 새수레로 만들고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 비파 소고와 제금과 온갖, 우리로 말하면 이제 교회 오케스트라를 등장시켜서 연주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법궤를 운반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싫어한다. 정성을 싫어해요. 왜요? 정성 자체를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정성은 좋은 거죠. 그런데 정성보다 중요한 것이 빠졌기 때문에 정성을 싫어하는 거예요. 그럼 정성보다 중요한 것이 뭐냐? 오늘 본문은 그걸 말하지는 않아요. 그게 이제 내일 말씀 이하에 다시 십사 장, 십오 장, 십오 장에 가면은 이제 다시 법궤를 옮길 준비를 하는데 십오 장, 십육 장에 보면은 뭐가 정성보다 더 중요한지가 답이 거기서 나오죠. 자, 이렇게 우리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내 온 힘을 다하여 정성을 들여도 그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는 그, 어, 그 행동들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안 받아줍니다. 그러면 그 방법이 뭐냐 할 때 그 방법은요, 성경에 나와 있어요.
다른 말로 하면 말씀에 나와 있어요. 법궤를 운반하는 방법이 출애굽기에 이미 나와 있는 대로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출애굽기, 신명기 이런 데 나오는 법궤 운반의 방법을 알면서도 그대로 안 하는지 모르고 그대로 안 하는지는 알 수가 없으나 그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정성, 하나님은 안 기뻐하시고 그날 사람을 심판하시죠. 잘못된 정성은 심판받는다. 무조건 정성은 다 좋은 것이 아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어 계속해서 구 절로 십 절을 이어가면은 어떻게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느냐면 소들이 뛰게 하세요. 여러분, 소들이 왜 갑자기 뜁니까? 소가 지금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렇게 짐작을 할 수 있죠. 이 운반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에 하나님이 소들을 뛰놀게 하신 것이다. 그런데 그때 웃사가 등장을 했어요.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어요. 웃사의 이 행동도 열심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이것도 정성이라고 할 수 있죠. 또는 헌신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의 법궤를 자기가 온몸으로 붙들고 넘어지지 않도록 막았으니 대단한 열심과 헌신과 정성으로 반응을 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싫어하세요. 법궤가 넘어지는 걸 싫어하세요. 아, 저, 저 막는 것을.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법궤가 넘어지는 거예요. 망가지던 말던. 왜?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말씀에 어긋나는 신앙은 꼭 법궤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도 말씀과 어긋나는 신앙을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검을 해봐야 돼요. 우리의 말, 내가 하는 말이 성경과 일치하는가? 내가 보이는 태도가 성경과 일치하는가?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성경과 일치하는가? 우리가 그동안 목사님들에게 배웠던 신앙이 정말 성경적인 것인가? 이거 스스로 판단해야 돼요. 어떻게 판단하죠? 말씀을 읽어야죠. 통독해 가지고는 모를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말씀을 통독을 하면 쓱쓱쓱 이게 많이 읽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이해할 수가 없어요. 말씀을 자세히 읽어야 돼요. 그래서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신앙은 과감히 버리고 새로 세워야 돼요. 신앙 전체는 아니겠지만 기본적인 예수 믿고 이런 것은 다 말씀과 일치하는 거겠지만 그 외에 어떤 분이 어제 심방 갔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느 교회를 서울 경기도 쪽에서 한 십 년을 다녔는데, 그래서 월삭 예배, 월삭 예배를 매일, 어, 매달 드린다고. 그 월삭 예배라는 것이 신약 성경적이냐 할 때 골로새서를 보면 우리는 이 월삭으로부터 벗어났다는 구절이 분명히 나와요. 골로새서 이 장에 나와요. 그런데도 아직도 월삭 예배를 주장하는 목회자들은 뭔가요? 뭔지 몰라요. 근데 성경적이지 않아요. 과감히 떨어야 돼요. 근데 그걸 못해요. 자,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인가? 무엇이 더 중요한가? 이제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이, 십사 절이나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을 보면 법궤를 운반할 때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첫째는 그핫 자손이 어깨로 메어야 한다. 그핫 자손이라고 확실하게 정해놨어요. 아무나 매면 안 되는 거예요. 레위 지파의 그핫 자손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법궤는 절대 사람의 손으로 만지지 않도록 어떻게 했죠? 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사방에 고리를 만들어서 꿰어요. 채로. 그리고 사람은 법궤가 아니라 그 채를 어깨에 매는 거예요. 사람이 손으로 손을 대면은 안 되는 거죠. 왜? 거룩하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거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만질 수 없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구약의 법궤라면 또는 하나님이라면 신약으로 오면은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육체를 입고 왔다는 건 엄청난 사건인 겁니다. 인간이 육체로 손을 댈 수 없는 하나님이 자신이 인간의 육체를 입고 왔어요. 그리고는 요한 일서 일 장을 보면은 요한이래요. 우리가 눈으로 본 바요, 손으로 만진 바라 이래요. 이게 신약은 엄청 혁명적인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우리는 그 구절을 너무 익숙해서 그냥 그런갑다, 예수님 이야기하는구나 하고 심상이 넘어가 버리지만 사실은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눈에 보이는 것도 이게 엄청난 거지만 손으로 만질 수 있다라는 거. 구약 같으면 손으로 만지면 죽어야 돼요. 그 모세가 하나님 보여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출애굽기에 하나님 뭐라고 대답을 했죠? 나를 보면은 죽는다 그랬거든요. 근데 신약은 그냥 한 번 보는 것이 아니라 삼 년을 함께 먹고 자고를 했어. 엄청난 사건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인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신가를 몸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다, 다시 돌아와서 이 두 가지 조건, 그핫 자손이 어깨로 매야 한다, 손으로 만지지 않아야 하고 채로 매야 한다, 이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이걸 지금 무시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나타난 그 뜻을 순종하지 않은 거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세수레의 정성을 드린 이것은 불법입니다. 사람의 의견을 잘 수렴을 하고 지휘관과 회중들에게 의견을 묻고 하는 그런 민주적인 절차를 밟는 것도 다 좋지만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않았으니 그 좋은 행위들이 다 의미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요, 민주적인 것도 좋고 정성도 좋고 헌신도 열심도 다 좋지만 그게 하나님의 뜻이냐? 사람과 소통하는 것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소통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걸 지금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웃사는 어, 레위인도 아니었어요. 아비나답의 아들이었고요. 근데 그 웃사가 손으로 궤를 붙든 것은 그 의도와 동기와 목적이 바른 것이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쳤어요. 내 의도, 동기, 목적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것이 중요하죠. 의도가 중요하고 마음이 중요하고 뜻이 중요하죠, 인간이. 그런데 이거보다 앞선 더 중요한 것이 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나의 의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 그것 다음에 나의 의도, 정성, 나의 헌신, 이게 따라가는 것이죠. 우선순위가 중요해요. 뭐, 뭐가 먼저냐 하는. 자, 그래서 결론이 십사 절, 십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그동안은 계속 두 장씩 오고 어제 말씀은 한 장이어도 사십 절이어서 마무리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분량이 많았는데 오늘은 참 말하기가 편하네요. <laughs> 짧아서 이 정도 맨날 했으면 좋겠는데 역대상이. 자, 결론이 뭐냐면 십일 절로 십사 절, 기쁨의 찬양이 분노와 두려움으로 변하고 하나님의 법궤를 옮긴다라고 하는 감사와 감격이 좌절로 바꿨습니다. 과거의 법궤가 블레셋 땅에 재앙이 된 것처럼 법궤를 가져간 블레셋 사람들이 엄청난 피해를 당했잖아요. 그 재앙이 이스라엘의 재앙이 될까 봐 이제 두려움에 벌벌 떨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 자체는 재앙인가요? 복인가요? 복이죠. 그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오해를 하는 거예요. 야, 이 법궤를 모셔오는 것이 우리에게 재앙인가 보다.
그런데 재앙이 아니다라는 것을 어떻게 보여주죠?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십삼, 십사 절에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두려우니까. 그리고 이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고 온갖 정성을 다했는데 하나님이 치셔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말씀을 보고 조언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면서 아, 이게 이 문제였구나를 깨닫고 다시 하지만 지금 당장은 이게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니까 두렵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십삼 절 하반절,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가드 사람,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하나님의 궤가 들어가서 그 가족과 석 달을 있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어요. 야, 이 하나님의 궤가 제 집에 들어갔다고 이제 쟤는 죽었다. 저 온 가족 몰살이다. 그런데 결론이 뭐예요? 하나님이 그 집에 복을 내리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궤가 함께 있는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니었다. 그럼 뭐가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궤가 함께 있는 것은 그 자체로는 복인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하는 것을 좀 고민해봐라 하는 거예요. 법궤 운반 자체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운반을 해야 하는 그 하나님의 방법, 말씀에 나와 있는 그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지 않고 정성과 헌신과 이런 것만 관심을 가졌던, 내가 진심으로 이 일을 했어 라고 하지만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그것을 싫어하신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진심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아니, 중요하죠. 그거보다 하나 앞서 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뜻 앞에 진심. 여러분의 정성이 아니라 여러분의 정성 앞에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 앞에 정성이어야 돼요. 여러분의 열심 아니요. 하나님의 뜻 앞에 여러분의 열심과 헌신을 보이셔야 한다. 이걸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 생각과 내 경험 속에서 하나님을 가두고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좋아할 거야 하는, 이거는 옳지 않은 겁니다. 성경적인 것이 중요한 거죠. 세상이 뭐라고 하느냐도 중요하지 않아요. 세상은 이렇게 하는 데가 아니라 하나님은 어떻게 보실까? 성경의 원리는 뭘까? 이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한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딱 하나입니다. 다윗은 굉장히 민주적이었어요. 그죠? 인격적이고요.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된 것일 뿐만 아니라 너희도 좋게 여긴다면 내가 이 일을 하리라. 얼마나 이런 대통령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되겠죠. 국민의 뜻을 알고 정말 이런 대통령이 있으면 정말 우리는 행복할 것 같아요. 근데 성경은 거기에다 하나를 더 얹어라 그래요. 국민의 뜻을 알고 하는 것보다 앞서 하나가 더 있어야 돼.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 우리가 정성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뜻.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나타나느냐? 기도하면은 깨달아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나타난다. 그래서 말씀 앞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구에 구하는 하나님의 뜻 앞에 헌신하고 열심을 품고 정성을 들이고 진심을 바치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참 민주적인 그런 왕이었고 사람들이 어떤 것을 좋게 여기는지를 물어보기도 하고 의견을 나누기도 하는 그런 선한 왕이었음을 봅니다. 또 하나님의 뜻에 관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법궤를 옮길 때 정성과 헌신이 있었으나 하나님의 그 옮기는 절차에 대한 말씀의 뜻을 알지 못했던 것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 앞에 정성과 열심과 헌신과 진심을 바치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고 깨달은 대로 기도하며 깨달은 대로 헌신하며 깨달은 대로 우리의 온 몸과 마음을 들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